안녕하세요. 부동산 꿀티비. 오늘은 배방읍 장재리에 위치한 코너 토지 매매, 신축부지 매매로 찾아왔습니다. 위치는 KTX 천안 아산역과 상당히 인접해 있고 지금 현재 개발 중인 탕정지구 아산지역, 그리고 2020년 예정인 탕정역, 1호선 탕정역과도 상당히 가까운 위치에 있는 토지입니다. 일단 인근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걸어서 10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2020년 예정인 탕정역과도 걸어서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KTX 천안 아산역과 차량으로 이동했을 때 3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순천향 대학병원까지 차량으로 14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이 현장 사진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저 유선번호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상세 설명을 드리면 일단 주소는 장재리 1504번지가 되겠고요. 지목은 대지 78평, 그리고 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상가주택 신축 가능하고요. 건폐율이 60%니까 대략 잡으면 바닥 면적이 46평 가능하고요. 용적률이 150%니까 133평 정도 연면적 가능하겠네요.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그 다음에 코너 이면 각지 토지입니다. 자, 이제 현장 모습입니다. 인근으로 1층 상가를 포함한 상가주택이 대부분이고요. 지금 놀고 있는 나대지는 몇 개 안 되죠. 저 앞에 설화고등학교가 보이고요. 안쪽에 와서 지금 찍은 겁니다. 지금 요 코너, 요 위치가 되겠고요. 경계에서 보면 이제 이 위치가 되겠네요. 요렇게 코너 자리, 코너 각지라고 보시면 되고, 인근으로는 대부분 상가주택이고 올 주택으로 되어 있는 건 이제 몇 개 없네요. 1층 상가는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이제 인근을 한번 돌아볼 텐데 대부분이 상가주택이죠. 1층은 거의 상가라고 보시면 되고, 놀고 있는 땅도 몇 개 보입니다. 저 앞에 지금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설화고등학교예요. 그래서 뭐 교복 입고 겨울이니까 롱패딩 입은 이제 학생들 많이 보이네요.
앞에 STX 칸 아파트 보이고요. 전면 대로로 나왔습니다. 전면 대로로 나오면 이제 왼쪽 노란색 건물 보이시죠? 그쪽에 이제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있고 장재 119 안전센터, 그 다음에 장재 파출소, 그리고 배방신도시 민원행정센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다시 해당 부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다시 우회전을 할 거고요. 국수나무를 지나서 이제 정면에 보이는 건물이 설화고등학교, 그 전에 이제 해당 물건이 보이겠죠? 자, 요 자리가 되겠네요. 요 자리. 다시 대로변 쪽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설화고등학교, 그리고 정면에 아파트가 보이고요. 여기 인근 전체가 뭐 아산신도시 1단계 뭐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탕정지구 아산지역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지금 현재 한창 개발 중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20년 탕정역이 예정이 돼 있고 앞에 보시는 게 장항선 라인이에요. 바로 왼쪽에 탕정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하면요. 주소는 아산시 배방읍 장재리 1504번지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요. 북서향 코너에 위치한 신축 부지가 되겠습니다. 상가주택 신축 가능하고요. 그리고 상가주택 신축 추천드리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건폐율 60%니까 바닥 면적이 최대 46평까지 가능하고요. 용적률 150%니까 최대 116평의 연면적까지 신축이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4억 5천이고요. 평당으로 산출을 하면 577만 원이 되겠습니다. 컨셉 제안부터 시작해서 설계, 그리고 시공, 그리고 임대, 그리고 건물 관리까지 원스톱으로 관리받기 원하시면 언제든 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물건으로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 꿀팁이었습니다.